아무도 없네. 아, 갔다.
뭐야?
이, 저, 루- 뭐야. 오른쪽 방 안으로 들어갔다.
응? 됐고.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총 주워, 총.
어, 저, 아, 맞다. 됐고. 테이저로 모든 걸 해결하겠다.
저 오른쪽 방으로 들어갔어.
오케이.
총을 맞추긴 했는데.
어, 그렇게 나오시겠다. 나도 내 방법이 있다 이 말이야. 어? 일로와. 어, 뭐야? 죽여버려.
내가 총으로 맞춰놔가지고 피가 없어서.
응. 아, 근데 어차피 그거네. 용의자 그거네.
어.
봅시다. 한 마리 있고 저기 뒤에 한 마리 또 있겠지?
오른쪽이랑 왼쪽.
하지만 이거 그거니까.
들어가서 한쪽으로 붙어.
음. 뭐 하는 새끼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음. Get down. 어, F야.
F?
아, 자, 시작.
아니, 무슨 F냐?
이게 왜 F야?
그 정도는 아닌데. 한 명이 죽으면 무조건 F인가?
그럴 수 있겠다. 다시 하자.
하나, 둘, 셋.
어, 야, 없어. 어디가? 아, 씨. 하지 마요. 아!
괜찮아, 괜찮아. 저런 걸로 총 쏘면은 그게 손해야.
그래, 그래, 그래. 저게 안에 한 마리. 오케이, 좋아. 음.
없다.
없어.
여기 있다.
한 마리 있거든, 여기? 여기 한 마리 있다.
아, 이건 내가.
아니, 테이저 안 돼, 여기는. 야, 죽어!
어!
씨.
아, 이거 문 열리면 알아채지. 맞아. 깜빡했다.
아, 한테.
미안하다.
다시.
하나, 둘, 셋.
아. 아, 에임!
와!
에임! <laughs> 나의 에임. 어떻게 된 것이지?
하나, 둘, 셋.
둘. 몇 마리 있거든, 여기? 처리해줘, 처리해줘.
어디, 어디.
후추. 오케이.
오케이.
죽여버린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무도 없고.
한 마리 있다, 여기. 그래? 근데 맞아, 그러면. 오케이. 없지? 오케이.
자.
뭐야? 여기 구석탱이 한 마리.
음.
이건 될 것 같아. 오케이. 좋아. 이렇게 이거. <laughs> 쫙. 어, 저기 한 마리. 음.
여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없어. 저, 아, 없다. 위쪽에 엄청 많은가 본데.
예. 그, 문 따고 들어가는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그니까. 지금 폭탄이 있지, 우리에겐.
연막탄 하나 있긴 해.
음.
아니, 두 개. 간다, 연막탄.
오케이.
오른쪽부터?
어, 오른쪽, 오른쪽부터 하자.
뭐야?
영상 소리만 터지면 그래.
미친놈 아니야, 이거.
새끼, 이거.
총알 맞아 죽을라고.
그니까. 감총을 들어? 어, 누르고 있다, 한 마리, 이거.
그거 해, 그거.
오케이.
여기서 그거 쓸까? 연막탄?
연막탄? 그럴까? 그러자, 그러자. 오케이, 완벽해. 뭐야, 아, 죽었어.
아,
와,
다 왔는데.
말도 안 돼. 아, 다 깼는데, 아. 이미 항복했긴 방금 했잖아.
아, 씨, 총으로 제가 쏴버리고 싶네.
잠깐, <laughs> 너무 열받네, 저거.
아!
<laughs>
아, 이런 게 어딨어. 말하고 그 다음에 쏴야지.
<laughs> 그냥 쏴버리네.
아이고.
됐어. 아, 몇 번째야, 여기?
하나,
아, 이거 너무 어렵다.
하나, 둘, 셋. 오케이.
Hands up 하라고, hands up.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있다. 아, 뭐야.
아, 씨발.
람보 간다, 람보.
아,
<laughs> 다시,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아, 너 빡쳐서 안 되겠어. 도망갔단 말이. 뭐, 얘 모른다. 아,
이렇게.
오케이.
하나, 둘, 오호.
<laughs> 기다리지 않는 편이야.
왜 이렇게 없냐?
그러니까. 아, 저. 뭐야?
와!
어? 와. 와, <laughs> 짜증나. 이 새끼가 이거 어디가, 씨. 왜, 왜? 말 안 들어. <laughs> 진짜, 아, 열받아.
뭐야, 한 방에 죽었네. 씨발.
<laughs>
하나, 둘, 셋.
말을 진짜 뒤집게 안 듣네, 이거.
어, 저기 그거다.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아, 나, 그, 테이저만 쏠라고 그랬는데 안 맞았어.
그래, 사람이 그냥 죽던데?
테이저 에이, <laughs> 에임이 너무 길어.
테이저건이 아니라서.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죽여야겠다, 저 총으로.
하나, 둘, 셋. 야, 이거, 그거 해.
음.
이 녀석들을 믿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뒤통수에 총 쏜다니까, 이 새끼들.
아, <laughs> 씨. 빨리 오라고.
아, 내가 갈게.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어, 아니, 저,
괜찮아, 괜찮아. 인질, 인질은 괜찮아.
음. 조심, 조심. 여기 있다.
내 전문이지.
음, 암살자. 오케이.
아, 구석탱이 한 마리 있거든? 저 내가 본, 본줄, 어, 본줄? 혼줄 내줄게.
알겠어.
예, 현재 팔했지. <laughs> 죽은다는 말이 없지. 자, 안쪽에, 어, 총 겨누고 있다, 얘. 어떡하지? 총 겨누, 겨누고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
템이 내가, 어, 어, 뭐야, 오, 오, 씨, 오. <laughs> 어, 총 내렸, 총 내렸어.
Get down! Hands up! On the ground now!
오케이, 가만히 있어.
On the ground now!
그렇지.
됐어. 자, 안쪽에 한 마리.
오케이.
연다. 하나, 어, 하나, 둘, 셋.
내가 할게. 씨발.
<laughs> 내가 한다며! 한다며! 아, 씨.
한 발 맞췄어, 그래도.
아, 그래?
<laughs>
아, 한 발 탔구나. 아, 이거. 이, 이 전탄까지는, 어, 한 발 맞으면 죽어가지고.
아, 우리 한 발에 두 명 죽었네. 와.
야, 원티드도 아니고 뭐야.
아, 하나, 둘, 셋. 아, 분명 그거 보는 거 보고, 하는 거 보고 딱 했는데.
음.
왜 그렇게 되지? 테이저 한 발 더 쏴야 된다, 인질 있다.
오케이, 어. 기다려봐. 이거 각도가 되려나?
기다려봐, 나부터.
오케이. 아, 태도 될지 모르겠네.
열어줄게.
이, 이 정도, 이 정도 써야겠다. 오케이.
하나, 둘, 아니, 문 생각해라.
어, 오케이. 들어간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좋아. 아니고, 여기 문 뒤에 한 마리. 이거는 테이저 한번 갈길게.
내가 후추로 뿌려볼게.
아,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어.
아이고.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지.
자, 바로 면상에다가 후추.
눈 깜짝할 새지, 그냥.
그러니까. 음.
그거 안 봤다, 그 왼쪽은.
응?
왼쪽 밑에 안 봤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부터 보고 있을게. 창문가에 한 마리. 이거 없어. 여기는 테이저 날릴게.
이건 테이저를 쏘자.
어, 테이저 날릴게.
어.
됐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어, 있다. 한 마리 있다.
아!
어?
아!
어!
내가 얼, 얼굴 한번 보여줬어. 아. 다시.
하나, 둘, 셋. 오!
에임. 아.
못할 뻔했네.
씨. 아니, 씨.
와.
아, 씨.
하나, 둘, 셋. 어, 뭐야?
<laughs> 난 살인자당. <laughs> 씨.
아, 이거 스프레이인 줄 알고 갈겼는데. 총이었네. 아, 미안하네.
네.
저 녀석한테.
아.
하나, 둘, 셋. 아, 미안하다. 이번에 제대로 스프레이 썼다.
어쩔 없어, 어쩔 없어. 음. 집중, 집중. 한 마리 있다. 살금살금. 오케이.
Put your hands up! Police, drop your weapon! On the ground now! Get down now! Get down!
예.
실수로 죽일 뻔했네.
어, 그러니까.
Get down!
두 대 때려가지고. 위부터?
위에? 아래부터 가자, 일단.
아, 아래부터 하자. 어, 저, 여기서 끝이 자, 자, 자주 나는 것 같아서.
Get down now!
없어, 이건. 한 마리. 구석탱이. 여기 총이 안 닿는데? 테이저 한번 갈겨줘야 되나?
좀 생각해라.
오케이. 테이, 테이저가 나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Get down now!
총 들었어, 방금 전에. 오케이.
Get down now!
오씨.
나 쏠 뻔했는데?
그니까. 어, <laughs> 시끄러워 뻔했네. 에임이 안 좋았어, 다행이다. <laughs> 에임 좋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어, 없어, 없어.
Get down now!
오케이, 여기 끝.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총구 전방 확인하란 말이야.
어, 씨.
총구를 하늘로 들어.
이게 말이지?
아.
연막, 연막.
왼쪽을 먼저 갈까? 아예?
왼쪽? 그러자.
연막을 왼쪽으로 집어넣기.
어.
오!
뭐야?
벽에 부딪혔나봐.
어이씨, 뭐, 왜 걸렸어? 오케이. 와, 씨, 다행이다.
어, 조심해, 조심.
오케이. 항상 조심 열심히 하지.
어!
뭐야?
아, 달리기 하니까 총알 안 써지네.
아.
깜빡했다.
Get down now!
일단 해봐.
자식 이거. 점수가 칠천, 팔천 점. 음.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뭘 봐, 새끼야.
<laughs> 이 새끼는 사람 죽이려고 한 주제 폭력 경찰이래.
그니까, 씨.
저 책상.
아, 식당이 망했구나. 정신 나갔어, 아주 그냥. 와, 여기. 오케이. 넌 죽었다.
Get down! Get down now!
오! 아, 씨!
아,
아. 아, 테이저건 탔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씨, 큰일 날 뻔.
오케이, 씨. 뇌를 터트려준대. 너무 무섭다, 말하는 거. 아, 씨. 아, 늦었어.
뭐야.
아래, 아, 안쪽에 있거든. 바로 앞에 있거든, 얘는.
어, 일, 일단 봐봐.
오케이.
어,
아까 봤지?
Get down!
야. <laughs> 오, 도망가려고. 오케이. 오케이. 저거 죽여야겠다. 내가 바로 쏠게.
죽인다고?
어.
아, 일단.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다행이다.
On the ground now!
여기는 창문가 앞에 하나 뒤돌아 있거든, 지금? 근데, 보겠지?
어, 무조건 본다.
어떡할까?
둘이니까 총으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겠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경찰 같았어. 안에 사람 없다. 여기 조심해야 돼. 없다.
음. 여기 스무스해, 이거. 한 마리.
이번에도 좀 떨어져서.
또시, 또시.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laughs> 좋네. 아, 뭘 두 명이서 볼 수 있었구나. 한 명이서만 봤네. <laughs>
이번에야말로
어, 그래. 아, 이번엔 깰 수 있어. 지금 되게 잘 되고 있어. 슛!
이렇게 던져야겠다.
어. 독수리 슛! 들고.
뭐야? 음악탄인데 그걸 왜 겨눠?
총, 총 들고 있어. 오케이. 오.
뒤질라고.
어, 뭐야. 미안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안에 어차피.
뭐야? 돌았어? 그냥?
<laughs> 제발 멈춰.
왜 안 엎드려?
오케이. 이쪽 있어.
오오!
어이구, 죽여버렸네. 미안합니다.
<laughs> 뭐야?
<laughs> 어, 아, 조져놔가지고 내가.
왜 이렇게 당당했어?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뭐, 아무것도 없어, 왜? 도망갔다.
사라졌네.
아씨.
오른쪽으로 도망갔다.
음. 한 마리. 너무 쉽지. 오케이.
저거 놓쳤으니까 오른쪽으로 갈까?
음. 갈까?
뭔가 찜찜해가지고.
그러자, 그러자. 어. 어, 너무, 너무 편해? 저기 있으면 어떡하려고. 어.
뭐야, 문 열려있다.
어, 어디?
위에.
위에? 닫혀있는데?
그래?
어.
아, 왜 난 열려있는 걸로 나오지?
뭐야?
다 보여, 안에, 그래서.
그래? 뭐야? 버그다. 아, 하나 맞았어.
내 안에 있는 거 하나 묶어놨어. 보이냐?
어. 총 들고 있길래 죽여버렸어. 어, 이제 좀.
아, 여기 왼쪽 조심.
반대 없, 없던데? 응.
신기하네. 문 열려있어서 나한테는.
뭐야? 너 버그로 깨면 어떡해, 이거?
그래서 안으로 들어갔어.
아, 씨. <laughs> 버그로 깨면 안 되는데, 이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들켰다.
에이씨, 조졌네, 이것도, 씨.
괜찮아, 괜찮아. 일단 깨자.
그래.
어...
뭐야.
씨.
왜 다 죽였어?
다시 할래, 다시 할래. 아, 여기 용납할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버글 게임 어떡해!
아, 뭔 소리야.
아니, 어떻게 볼 수가 있어.
아, 게임이 잘못된 거야? 내가 잘못된 거야?
그거 아닌데.
하나, 둘, 셋.
똑같네, 아까 전이랑.
난 죄가 없어.
여기, 여기 앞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
Hands up!
오케이. 오.
Get down!
음.
오케이.
음, 저기 한 마리 있구만. 두 마리다, 여기. 이거 쓸까, 이거, 이거?
그거 써야겠네. 뭐야, 이 새끼 꺼지라고?
<laughs> 이거 쓸게, 이거. 여기 한 마리 있고, 여기 한 마리 있거든?
아, 오케이. 그럼 쟤는 스턴 안 걸리겠는데?
어, 지금 안 걸려, 옆에 있는 애는. 바로 성건으로 부셔야 돼. 어, 걸렸다. 어, 뭐야. 꽤 범위가 크네, 이게.
섬광탄이랑 약간 비슷한가 봐.
음. 삑삑삑삑삑.
오케이. 그 작전으로 가자.
오케이. 그래, 좋아.
하나, 둘, 셋.
셋!
On the ground now!
오케이. <laughs> 와, 둘 다 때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먼저. 음. 가자. 아, 스무스해, 이번 거. 거의 다 깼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가자. 자, 천천히.
Get down now!
오케이.
Hands up!
Hands up 하라고, hands up. 오케이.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아, 이거, 내가, 아, 아닌가? 한 명이 왼쪽, 오른쪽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래?